우리 숙제도 있잖아. 화요일에 좀 덜 했으니까 목요일에 열심히 하면 우리는 이거 갚은 거야? 아니죠. 화요일에도 열심히 하고 목요일에도 열심히 하면 지금보다 더 낫겠죠. 그쵸? 왜 그때 좀 덜 했으니 다음에 열심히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해. 아니야. 매일 열심히 해야지. 그치? 제발 열심히 좀 하자. 좀 더 간절하게 하자. 이제 시간 진짜 얼마 없고 지금부터 열심히 하면 수학은 진짜 거짓말 안 해. 열심히 하면 한 만큼 딱 나와. 구월 모의고사 보고 어, 너희가 아, 나 진짜 열심히 하길 잘했다라는 마음이 들었으면 좋겠거든. 근데 생각해봐. 만약에 if 너희가 구월 모의고사에 성적이 잘 나왔다 치자. 그럼 그때 과연 아, 나 진짜 열심히 하길 잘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. <laughs> 운이 좋았네? 라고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? 너희가 얼만큼 노력했는지 너희 자신이 안단 말이야. 내가 나를 봤을 때 만약에 성적이 잘 나오면 와, 진짜 나 열심히 하길 잘했다. 어, 보람 있다 라고 생각이 들어야 되고, 만약에 성적이 기대보다 안 나올 수도 있죠. 그럼 그렇게 안 나와도 괜찮아. 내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수능 땐 진짜 잘하겠지 라는 마음이 들어야 돼. 근데 지금 너희는 너무 자기 자신이 운이 좋다고 생각하는 건지, 아니면 대학을 그냥 열심히 좋은 데 갈 생각이 별로 없는 건지, 내 기준에는 좀 더 열심히 해서 아쉬움이 없게 해야 되지 않아? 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 맞죠? 다 인생 포기한 거 아니죠, 우리? 우리 대학 갈 거 맞죠? 약간 포기했어요? 그래 보이긴 해요. 제정신 아니죠. 수능 지금 백 일, 뭐 백일주 같은 거 마시고 그런 사람 없죠? 그런데다 시간 쓰지 마세요. 네? 마시고 싶다고요? 육십삼 번.